아, 승리의 기회가 점점 멀어지는 거죠.
어? 이거 진짜 멀어지는 길인데요?
근데 이런 착각하기 쉬워요.
네.
저, 이, 제가 그, 아, 자꾸만 시니어리그 <laughs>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제가 아픔이 많거든요, 그쪽에는.
따낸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laughs>
네. 근데, 아, 해설할 때하고 링에 올라야 하고 좀 다릅니다.
쌓인 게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많이 다르죠.
네. 따, 따내는 수만 생각하면 안 되고 뻗어서 그만입니다. 이게 다 잡혔습니다.
아, 건드려서 망했네요.
네, 지금 저 박강훈 선수가 한번 쓱 쳐다보잖아요.
네.
원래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된대요. 튀어야 벼룩입니다. 음. 뛰어야 몇 발짝 못 나가요. 그러니까 저런데 좁은 데에서는 수를 낼 생각을 애시당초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바둑 어, 느는데 지금은 뭐 결정타 맞은 건데요. 그건 스스로 스스로 본인이 이제 자멸의 길로 빠진 거예요.
너무 부분적인 수읽기 쪽으로만 치중을 했나 봅니다. 착각이 나오면서 손해를 많이 봤는데요. 느는 수 보고 나서 약간 승부를 포기한 듯한 <laughs> 그런 표정이 나왔어요.
아, 이거 이거 빈집에 소가 아니라 황소 들어갔습니다.
예. 보태줬습니다.
또 지금 이, 이 수에 안 받았잖아요. 이것도 딸 거예요, 이거. 또 여기 어떤 수가 있냐면요. 여기 또 껴붙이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아, 거기 컸어요.
네.
여기는 입구자로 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끝내기 요령이거든요. 이렇게 입구자.
아, 그 비마도 큽니다.
장구상 선수 생각에는요.
네.
왜 이렇게까지 심하게 하냐 이런 거예요 같아요.
<laughs> 그런가요?
아, 지켜두면 살림살이가 너무 많은데 음. 이런 거 당하면 괜히 찝찝해지거든요. 지금이라도 장구상 선수가 이거 두느냐 여기 두는가 한번 봐야 돼요. 아, 그래도 네, 네.
아, 그래도 맞춰줍니다. 지금 흑이 많이 여유가 있는 거죠?
흑이 여유 있어 보이죠, 뭐.
네. 백이 중앙에서 좌변까지 흘러나온 이 많은 돌이 몇 집을 못 갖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여기 지키는 게 정수예요. 아, 이거, 이거 두면 진짜 눈 나오는데요.
안방을 그냥 다 내줬잖아요. 지금 반상최대는 이거 파고 들어가, 인코나 파고 들어가는 수 같이 보이는데요. 이건 지나가는 길에 선수고요. 근데 이거, 이거, 이거 몰면 어떻게 됩니까?
위로 받아야겠네요. 네.
이렇게밖에 못 두는 거 아닙니까?
그렇겠네요.
아, 이거 참. 어, 이게 잡혀, 잡혔네요.
네. 바로 접히죠.
지금 잡혔습니다. 이거 젖히면 그냥 나가는데요. 이수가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길 이으면 막아서 잡혔습니다.
그냥 막아서요. 네.
아, 다섯 째 결정타입니다. 아, 대구 개성고등학교 박강훈, 김기영 선수 조합이 중반까지는 호흡이 찰떡이었어요.
음.
아, 걷었습니다, 돌을.
네.
아, 저수에는 못 견디죠.
일단 착각이 나오고 나서는 거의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거, 상변 쪽에 끼우는 게 블랙홀이었고요.
네. 음.
그 하변 쪽에 빵 따냄 했으면 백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이후로도 계속 우상 쪽으로 손을 빼면서 중앙과 좌변이 초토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해돋이 장면을 볼 수 있는 데서 해돋이를 못 봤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게 먹구름이 껴서 못 본 거거든요.
어차피 있는 게 선수니까.
그 수가 확인이 됐죠.
여기서 손해가 너무 많이 바로 뭐 들어가 보고 다 집이 들어가 버리는 바람에.
너무 컸지 이게 이게 집이 다 열 집도 안 나니까 <laughs> 요접변에서 뭔가.
네, 팔 강 일 경기 이 국은 부산 개성고의 승리입니다. 자, 이제는 일 대 일로 맞춰지게 됐습니다. 승부는 삼 국으로 넘어갑니다.